그때
달러, 원 달러, 원 달러, 원 달러, 원 달러, 원 달러. 야, 천 원 치려고 씨. 아이, 카메라 찍고 있어서 더 안 줘. 아이씨, 진짜.
쉽지 않은 도전이었던 것일까? 이제는 불쌍하다 못해 애절하기까지 한대.
아, 배고파, 씨. 야, 땡겨.
드디어 공연 한 시간 만에 첫 매상을 올린 자이온.
좋아, 삼 달러 벌었어, 지금.
하지만 그 와중에 그 푼돈을 뺏으려는 거지만 꼬여대고
아, 안 돼. 나도 지금 거지야. 꺼.
심지어 동네 개까지 들러붙는다.
내가 저 개새끼 들려주려고. 제 이미지 관리 따윈 없는 거죠, 이 프로그램에. 꺼져, 이 새끼야. 캘리포니아 사시나요?
급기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경찰차까지 출동하는데 결국 경찰 때문에 강제 철수된 자이온의 거리 공연.
이거 나가긴 나가요? <laughs> 지금 뭐해? 다 편집할 거면서 자기들 마음대로. 그만 좀 찍어야죠.
그렇게 그는 베니스비치를 떠나갔다.
자존심도 좀 상하고 사실 길에서 내가 칠십오 센트 벌었거든요. 지금 천 원 되나? 천 원. 약간 약간 울컥했었어요, 속에서.